처럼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만큼 흔하니까요. 근데 사실은 우울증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이 주 이상 지속적으로 우울하거나 어, 다운이 되는 듯한 그런 반응이 있을 경우에 우울증이라고 일단 진단을 하게 됩니다. 미국 정신의학회의 기준 이제 디에스엠이라는 것이 있는데 계속 이제 갱신이 돼서 디에스엠 파이브까지 나왔는데 디에스엠 파이브에서 나오는 기준들이 있거든요. 지금 이제 자막에 나옵니다만, 어, 화면에 나옵니다만 적어도 이 주 동안에 다음 주 하나 있어야 된다고 나오죠. 하루 종일 계속 우울하는 겁니다. 아니면 대부분의 일상 활동에서 뭐 흥미로움이나 즐거움 같은 거 전혀 없고 무표정한 표정으로 멍하게 있는 형태로 계속 있는 형태가 어, 이 두, 이 주 동안에 둘 중에 하나 정도 있어야 된다고 하면 이것을 이제 우울증이라 진단을 할 수 있고요. 또는 자가적으로 볼 때는 한, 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서 한 네 가지 정도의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뭐 체중이 갑자기 감소하거나 증가하거나 또는 뭐 갑자기 이제 또 화면 나옵니다만 식욕 해당되는 부분에서도 어떤 증가나 감퇴가 있거나 또는 뭐, 어, 잠을 못 자든지 너무 많이 자든지 또는 뭐 아주 처진 느낌 또는 쉽게 피로를 느끼거나 내가 너무 죄진 사람 같고 나는 항상 뭐 구원을 못 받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면서 점점 점점 기능이 감퇴되고 우울에 더 이제 뭐 뭔가 판단을 못하게 될 것 같고 급기야는 어, 극단적인 선택에 대한 충동까지 느끼는 이런 것들 중에서 한 몇 가지 정도 이상, 네 가지 정도 이상 내가 해당된다고 한다고 하면 우울증에 조금 의심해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